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ynosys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뜬금없이 스패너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패너. 스패너라는 거 아시죠? 렌치라고도 불립니다. 스패너라는 게 이런 볼트나 이런 볼트나 너트들을 조이고 풀고 하는 그런 공구예요. 그런데 제가 오늘 스패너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어떤 거냐면, 제가 스패너를 지금까지 아주 많은 스패너를 이거보다 뭐 더 많이 가지고 있는데, 사용해 보면서 이 공구라는 거에 그 발전을 느껴요. 공구가 어떻게 발전해 오고 있나, 이 간단한 스패너 하나 가지고도 야, 이런 식으로도 노력을 하는구나를 제가 항상 느끼면서 감탄했었거든요. 어떤 부분들이 그저 볼트를, 너트를 풀고 잠그기만 하는 장비인데, 이 장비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간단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한 노력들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 노력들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자, 한번 처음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런 형태로 생겨 있는 제품들이 여러분 많이 사용하시는 그라인더, 핸드 그라인더나 뭐 무선 그라인더 있죠. 어, 그 그라인더들의 날을 풀 때, 풀고 잠글 때 쓰는 그런 스패너의 한 종류입니다. 이것도 렌치예요. 이런 렌치들이 있었고, 이렇게 어, 형태도 특이한 스패너들도 있어요. 이런 스패너도 있었고요. 자, 스패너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바로 이 모양입니다. 육각형 모양 두 변을 잡을 수 있는, 이렇게 두 변을 잡을 수 있는 형태의 스패너가 가장 기본적인 스패너예요. 개방형이라고 합니다. 한쪽이 열려 있죠. 한쪽이 열려 있는 개방형 스패너고, 뒤쪽에 있는 손잡이만 달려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스패너의 기본 형태입니다. 최초 형태죠. 근데 여기에서 어떻게 진화를 하냐면, 한쪽에 달려 있었죠, 개방형이. 그런데 개방형이 양쪽으로, 양쪽으로 달려있는 제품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나왔다가 더 진화를 합니다. 어떻게 진화를 하냐면, 어, 한쪽을 쓰다가 또 모자라면 뭐 망가지거나 하면 다른 쪽을 쓸 수 있게 만들었다가 바로 양쪽이 다른 사이즈로 만든 거예요. 한쪽이 십삼 밀리미터면 한쪽이 십사 밀리미터. 두 가지를 동시에 쓸 수 있는 거죠, 스패너 하나로. 이것만 해도 큰 발전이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형태가 어떤 게 나오냐면, 이렇게 오픈형, 개방형인 스패너가 있는데 이렇게 폐쇄형인 스패너가 있는 거예요. 폐쇄형이 힘이 훨씬 좋습니다. 개방형보다. 뭐 이해하시겠지만 여기는 한쪽이 열려 있잖아요. 이 폐쇄형이 훨씬 힘이 좋단 말이에요. 이 폐쇄형 스패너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개방형과 폐쇄형을 같이, 같이 장착한 제품들이 나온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떤 제품이 나오냐면 여기서부터가 이제 혁신이 시작됩니다. 어떤 혁신이냐면 어, 깔깔이라고도 불리우는데 이 라쳇의 일종이에요. 라쳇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게 만든 겁니다. 이 소리가 이렇게 따르륵 따르륵 난다고 뭐 따르레기, 뭐 깔깔이 이런 말을 쓰는데 정확한 용, 명칭은 라쳇입니다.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얼마나 편하냐면 볼트를 조일 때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볼트를 조이잖아요. 조일 때 이렇게 물고 조이고 다시 넣었다 조이고 다시 넣었다 조이고, 이걸 해본 분들은 아는데 굉장히 힘든 작업이에요. 그런데 요 개방, 폐쇄형으로 돼 있는 라쳇이라는 게 있으면 얘를 끼우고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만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사가 돌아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아주 편하게. 이런 형태 제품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요, 이, 이 제품 나왔을 때도 와, 기술이 발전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진화를 하냐면 이렇게 똑같은 형태 같죠, 여러분? 똑같은 형태인데 뭐가 다르냐면요, 관절이 생긴 거예요. 항상 수평 방향으로밖에 작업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라쳇은 관절이 생긴 겁니다. 관절은 또 어떤 의미를 갖냐면, 제가 뭐 한번 체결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돌릴 때 이게 관절이 없을 때는 뭐 걸리는 게 있으면 안 됐잖아요. 돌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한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관절이 생기면 또 정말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완전히 뭐 각도가 조절이 되니까 아주 좁은 공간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관절만으로도 아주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근데 이 관절 이후에 더 놀라운 제품이 나옵니다. 폐쇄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뚫려 있는 게 오픈형이고 개방형, 폐쇄형이 있는데 폐쇄형의 관절까지도 놀라웠는데 어떤 제품이 나왔냐면, 제가 이 제품 보고 아주 깜짝 놀랐는데 폐쇄형이에요. 분명히 폐쇄형이고 관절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런데 이게 뭐가 다른 거냐면요, 모든 나사가 보통 이렇게 어, 오픈이 돼 있잖아요. 오픈이 돼 있어서 오픈형들을 이렇게 끼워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위쪽이 막혀 있으면 어떻게 하냐는 얘기예요. 위쪽이 이렇게 만약에 위쪽이 막혀 있다. 근데 얘를 돌려야 돼요. 그럴 때 일반 스패너로 돌리기엔 또 너무 힘들고 공간도 안 되고 할 때, 여기 잘 보시면 이 제품은 이 제품은 그 폐쇄형이긴 한데 내부에 척을 돌리면 개방형이 됩니다. 개방형이 돼서 위쪽이 막혀있는 공간이라도 집어넣어서 얘를 채우고 얘를 채우면 폐쇄형이랑 똑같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관절이 있죠. 관절이 있어서 더 편하게, 위에가 막혀 있어도. 뺄 때는 당연히 뭐 돌려서 빼면 되겠죠. 돌려서 폐쇄형인 제품을 이렇게 개방형으로 만들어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화를 또 한 거예요. 똑같은 스패너인데도 이 개방형에서 폐쇄형으로 변할 수 있도록까지 만든 겁니다. 개방형 모양에다가 여기 닫아서 폐쇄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폐쇄형을 사용하는 이유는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개방형보다 힘이 훨씬 좋습니다. 여섯 군데, 각이 여섯 개 육각형이잖아요. 보통 볼트가. 육각형을 전체 다 감싸면서 힘을 주기 때문에 힘을 아주 많이 받아요. 그래서 개방형보다 폐쇄형을 사용하고 싶은데 들어갈 공간이 없는 경우에 얘를 개방형으로 만들었다가 다시 집어넣은 다음에 폐쇄형으로 만들어주고 작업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저는 이런 기술 개발되고 발전되는 제품들을 볼 때마다 이 만든 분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스패너 형태의 진화입니다. 여기까지가. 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일반적인 이런 스패너가 있고 몽키 스패너라는 게 있잖아요. 보통 스패너를 English 스패너라고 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몽키 스패너라는 애가 있는데 이 제품은 어떤 거냐면 뭐 잘 아시다시피 구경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구경을 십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로 정해져 있지 않고 이 한도 내에서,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조절을 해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 몽키 스패너 하나 가지고 뭐 거의 많은 나사를, 많은 사이즈의 나사들을 풀고 조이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계가 있습니다. 몽키 스패너 어떤 한계가 있냐면 약해요. 왜냐하면 한쪽이 움직이게 돼 있기 때문에 관, 움직이게 돼 있잖아요. 나, 나사 홈을 따라서 움직이게 돼 있어서 한쪽은 완전히 고정이 돼 있는 대신에 한쪽이 좀 움직여요. 그래서 얘는 아무리 채워도 약합니다. 아주 강하게 조일 때는 몽키 스패너로 하기가 아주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도 이렇게 개방형과 폐쇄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스패너는 어떤 식으로 진화를 했냐면 제가 보여드렸던 가장 일반적인 형태에서 뭐 이건 더 큰 사이즈입니다. 빅 사이즈죠. 아주 아주 큰 사이즈로 뭐 거의 뭐 한 십 밀리미터가 아니죠, 백 밀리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볼트 너트를 채울 수 있는 아주 큰 스패너인데, 이 몽키 스패너는 어떻게 진화를 했냐면 늘 몽키 스패너 구경을 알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어, 바디에, 바디에 눈금이 있는 거예요. 몇 밀리미터인지 바로 알 수 있게, 여기 이렇게 조이면 아 이십 밀리미터구나, 이렇게 조이면 십 밀리미터구나 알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눈금을 포함한 제품이고요.
그 중에 가장 큰 게 파이프 렌치라는 겁니다. 파이프 렌치는 일반적인 스패너는 한도가 여기까지잖아요. 그럼 얘는 훨씬 큽니다. 얘는 이 기역자 부분, 요, 요 부분에서 요 부분 길이가 한도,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훨씬 더 큰 사이즈를 채울 수 있는 거예요. 아주 큰 파이프 같은 것도 물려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보통 파이프 렌치라고 말을 하는데, 보시면 제가 지금 제가 가진 파이프 렌치를 맥시멈까지 늘려보면 스패너로 작업할 수 없는 부분까지 이렇게 작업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잖아요. 굉장히 큰 볼트 너트를 채울 수 있다는 얘기죠. 아주 큰 볼트를. 자, 이렇게 스패너가 진화를 하다가 몽키 스패너도 어디까지 진화를 했냐면, 자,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뭐냐면 지금 잘 보시면 어, 뭔가 이상하죠. 육각형 형태가 아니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벌릴 수 있는 한도에서 항상 몽키 스패너는 서게 돼 있잖아요. 이쪽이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관절이 빠집니다. 아예 빠져서 이 방향으로 채우면 일반적인 몽키 스패너고, 또 반대 방향으로 좀 전에 한 것처럼 채우면 각도가 조금 틀어져 있습니다. 각도가 틀어져 있어서 자기가 그 맞는 용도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아예 관절이 빠질 수 있도록 만든 스패너예요. 이런 스패너도 있고, 또 어, 이건 좀 너무 작은데 작아서 제가 큰 사이즈를 못 구했습니다. 이 제품은. 이건 어떤 거냐면 지금 보시면 구경이 지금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얘가 변해요. 이렇게 십 밀리미터까지 변합니다. 이 한도 내에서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사이에 있는 볼트와 너트들을 자동으로 잠김 장치로 해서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조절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별도로 조절하지 않고 이 사이즈에 맞춰서 물리면 자기가 알아서 채워지면서 그 사이즈에 맞는, 맞게 간격이 벌어지면서 편하게 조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제가 제품을 좀 더 큰 걸 구매하려고 했는데 특허 제품인가 본데 아직 사이즈가 작은 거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 있고요. 자, 마지막 몽키 스패너가 아주 극적으로 변신합니다. 또 어떻게 변신을 했냐면 그냥 일반적인 몽키 스패너예요. 몽키 스패너인데 몽키 스패너에도 관절을 준 거예요. 이렇게 관절을. 이 관절이라는 게 아까도 제가 설명해 드렸지만 뭔가 이렇게 조일 때 걸리는 부분이 있으면 잘 안 되거든요. 이럴 때 관절을 세워서 몽키 스패너로 편하게 구경 조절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좁은 공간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게 관절을 설치한 겁니다. 관절을 달아서 몽키 스패너도 이 꺾어지는 라쳇처럼 쓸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어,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그 제품 개발하는 분들 보면 참 경이로워요. 저도 뭐 제품 개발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는데 이 스패너라는 아주 간단한 것 같은 이런 아주 평범한 형태에서부터 여기까지 진화를 한 겁니다. 구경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또 거기에 관절까지 달아서 좁은 장소에서 좁은 공간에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제가 이렇게 뭔가 그 기술 개발 계속 진화하는 걸 보면 이 스패너에서도, 이 스패너에서도 이 정도로 기술이 계속 개발되고 있다는 얘기는 저희가 쓰는 뭐 드릴이라던가 일반적인 전동 공구에는 얼마나 많은 기술이 들어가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첨단 기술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술들을 집약하고 압축하고 줄이고 줄이고 부피도 줄이고 뭐 무게도 경량화하고 사이즈도 줄이고 해서 저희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 스패너만 봐도 느껴지지 않으세요, 여러분? 느껴집니다, 저는. 아, 이렇게 많은 개발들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 중에 제가 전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이건 다 수공구들이고, 거기에 또 그 수공구보다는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한 이런 전동공구들, 밀워키 라쳇인데 이게 라쳇으로 볼트를 아주 편하게 채우고 풀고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렇게 놀라운 겁니다. 참 전동공구까지 발전을 했죠. 그리고 별도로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어떤 거였냐면 일반적인 박스알 형태의 어, 볼트를 조이는 기구인데 내부에 보면 못 같은 부분이 아주 많이 벌집 형태처럼 이렇게 붙어있, 박혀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얘들이 flexible, 뒤쪽에 스프링이 있어서 눌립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최대 사이즈, 사이즈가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사이즈가 어떤 볼트든지 들어가는 거예요. 누르면 다시 튀어나오죠. 누르면 들어가고. 무슨 얘기냐면 이게 들어가기만 하면 돌려지는 거예요. 무조건 돌아갑니다. 눌려지기만 하면 양쪽에 들어가지 않은 부분들이 힘을 받게 되면서 뭔가 그 스패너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이건 사이즈, 작은 사이즈고 좀 더 큰 사이즈면 거기에 맞게 들어갈 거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서 돌아가게 됩니다. 움직이지 않고 돌아가게 되는데, 이 제품이 제가 기억에 한 거의 한 십오 년 정도 전에 나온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보고 깜짝 놀랐었어요. 아, 저런 이렇게 기술 개발을 하는구나 제품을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래서 이미지상으로만 봤을 때는 와, 참 놀라운 제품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많이 사용 안 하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저도 그 이미지로만 보고 했을 때는 와, 대단한 제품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려고 했더니 아주 큰 단점이 있는 거예요. 어떤 단점이 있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거 집어넣으면 축이 맞지가 않습니다. 정중앙이 안 되는 거예요. 정중앙으로만 된다 그러면 뭐 훨씬 수월할 텐데 중앙이 맞지가 않아서 드릴에 체결하고 돌리면 애가 이렇게 비틀비틀 거려요. 이런 단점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이 단점은 제품 이미지만 보고 제품 컨셉 소개할 때는 알 수가 없었거든요. 직접 사용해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도 저도 발명일을 오래 했었는데 그 이상적으로 머릿속에서 아이디어로 생각한 제품과 실제 또 저희가 쓰는 제품은 차이가 많이 있어요. 사실은 훨씬 놀라운 제품에도 불구하고 또 실제 저희가 사용하는 데는 뭔가 불편함이 따르거든요. 이게 그런 제품이에요. 컨셉은 아주 놀라웠단 말이에요. 뭐 어떤 사이즈든지 다 돌릴 수 있다는 게 컨셉이었는데 알고 봤더니 뭔가 이렇게 들어가면 중심축이 맞지가 않아서 이 공구에 체결해 가지고 돌리려고 그러면 이게 안 돌아가더라고요, 잘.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제품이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면 이 소켓 렌치가 한쪽에 네 개씩 달려 있는 거예요. 다 다른 사이즈입니다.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쪽엔 더 큰 사이즈고 양쪽에 도합하면 여덟 개예요. 여덟 개가 이게 돌아가면서 쓸 수 있도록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만 이 볼트면 이 정도면 체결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체결해서 쓰란 얘기고요. 양쪽에 네 개씩이니까 여덟 개잖아요. 여덟 개의 그 소켓 렌치를 한, 한 공구에 담은 거예요. 얘도 뭐 나온 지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뭐 처음 나왔을 때 이 제품들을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깜짝 놀라서 구매를 많이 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여덟 가지를 한꺼번에 담는다는 게 너무 편한 거거든요. 따로 다니면 잊어버리기가 쉽거든요. 이런 식으로 늘 기술 개발이 되어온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스패너의 변천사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어, 처음에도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간단해 보이는 스패너라는 공구 하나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시간 동안 이렇게 개발을 해서 편리한, 아주 저희가 쓰기 너무 유용한 이런 제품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저 뭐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공구들의 변천을 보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습니다. 많은 노력들을 한 그들의 노력에 경의를 표하게 되기도 하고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너무 편하다, 나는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꾸준히 아이디어, 아이템을 개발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간단해 보이는 스패너라는 공구조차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많은 발전 과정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제품이나 다른 카테고리에서도 이렇게 뭔가 그 변화해가는 걸 보는 건 참 즐거운 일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주 보는 것만으로도 참 행복합니다. 예, 오늘 스패너에 대한 얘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